음, 음.
그게 힘들더라고. 야, 원포 안 해?
어, 잘 뛰어?
어?
트래블링인데. 어이구, 어이구, 팔 아프겠다.
우야. 인규 많이 부드러워졌네.
옛날에 되게 뻣뻣하지 않았냐?
그니까 엄청 뻣뻣했는데. 부드러워질 때 됐지.
누가, 누구?
10번, 10번. 승기야 그거보다 하체, 하체, 하체 잡고 있어. 어? 아, 성환이 형, 성환이 형한테 얘기해.
딴 거 해! 할 수 있으면. 야, 하나하나 잡자. 형, 사이드에서 저 돌아.
주구장창 쓰리, 쓰리 투 쓰네, 저기는.
아, 근데 우리가 계속 못 넣으니까 여기는 3, 2, 뭐. 6, 5, 4.
됐다.
어, 어, 아, 나이스.
Good, good, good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범준이 형 good!
잘 던졌다.
여기도 한 명 빼고 180 다 후반인 것 같아.
예.
180 후반 180.
그죠. 근데 이제 다 빠른, 빠른 애들이 많아.
성희가 같이 봐줘.
이제 10번도 190, 190 넘을걸요?
백도.
그러니까. 슛 찬스가 쉽게 안 나.
인규, 인규. 인규, 인규.
뭐야, 왜 그래? 왜 그래? 아.
야, 성혜원. 성혜원.
쫄았어, 쫄았어. 당황했어, 지도.
형, 형 더 올라가줘.
던져버려!
아이고.
범준이 형 good!
아이고, 나이스. 비었다. 나 아까, 아까보다 훨씬 낫네.
어, good. 좋다, 좋다.
범준이 형 너무 좋다!
빠졌다.
형 백해줘, 백해줘, 백, 백.
수비해보자, 수비. 오케이.
아, 1분 줄여.
아니, 그렇게 많이 안 해.
찬스다. 어이구, 저기 들어가?
아, 저 3점은 절대 안 들어가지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, 빨리, 빨리 줬어야 되는데.
아, 나이스!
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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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좋아, 좋아. 성빈 잘했어, 잘했어.
수비야, 수비야!
야, 수비 하나만 가자.
아이고.
더 거기까지, 거기까지. 아유.
7, 6.
아이고. 아우.
왜, 왜 안, 왜 아무, 아무도 안 봐?
아유,
아이고. 아, 성빈이가 생각보다 그 찬스를 잘 아직 못 보는 것 같아.
아이고, 뭐야.
아유, 뭐 하는 거야? 백해줘! 들어가서 뭐 하는 거야?
오, nice, nice, nice!
오, 나이스.
성빈이 나이스!
Nice! Good 수비! 3점인가? 어이, good! 천천히 해도 돼. 급할 거 없어.
올라가줘야 돼, 성빈아, 비면.
야, 9초, 8초!
안 올라가면 좁아져.
7, 6.
아이고, 아이고.
아, 하세요, 하세요.
이게,
응.
어.
너도 1번 보면, 너가 공격이 잘 보여야 돼.
예. 음.
그래야지 좁아지 하는데, 1번이 공격이 잘 안 보이면,
예, 예, 예.
음.
좁아져. 그러면 다 그냥, 그거니까. 그리고 너는 할 수 있어. 자기별 네가 할 수 있는 걸 해야 돼. 그럼 너가 막 좀 휘젓고 다니는 그런 것도 힘들어.
3대1, 3대1, 3대1.
아웃넘버.
그, 그.
나이스!
Good.
성빈 좋다. 야, 10개 안쪽까지만 가자. 두 개만 더 넣으면 돼. 10개 안쪽으로.
골대, 저거 골.
두 개만, 두 개만!
봉수 형, 거기 골대 아니었어? 골대 아, 아, 아니었어? 살짝 휜 것 같은데.
아우, 빠졌다.
아이고.
아이고.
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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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 바꿔달라고. 아, 저 뭐 하는 거야.
화내지 마. 또. 짜증내지 마.
와.
아, 성익이 다행이다.
승기야, 승기야.
안 돼.
아.
아이고.
들어왔다.
Good.
승기형 good.
응, 승기가 더 빡쳤어.
야, 하나 막고 하나 넣자. 하나 막자, 막자.
DRF 화이팅! 박스 박스!
어우.
박스. 승기 형 박스.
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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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
아 신기형 까비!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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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심판콜 심판콜.
100번.
심판콜 심판콜.
어 설마 안 들어갔다 안 들어갔다 안 들어갔다.
승엽이 형.
좋아 좋아 같은 팀이었어.
어이구, 어이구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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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가? 아이고, 늦었다.
아이고.
성익이 good! 잘 참았다.
9초 9초 9초. 7 6 5 4
오 나이스.
4 그리고 14.
플레이.
아 이거
야, 스크린 good! 범주 스크린 good!
할 말이야.
그러니까 들어가니까 할 말이 없는데 이거 이거를 이렇게
스크린 좋았다.
좋아 수비 하나 해 수비 하나 해.
많이 왔어. 이거 맞고 하나 먹어야 돼.
네, 신경 좋다. 됐어.
빨리 내려 빨리 내려가야 돼.
야, 야, 우리 공격이야, 공격, 공격! 야, 우리 공격이라고!
공격 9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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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9초요.
정빈아, 승기로.
8 7 6 아, 형 백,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오 빨로.
백코트를 해야지.
2
아이고.
와.